안녕하세요 여러분, 준스탠드업입니다. 이번에는 액세서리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제가 평소에 액세서리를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는데 항상 차고 다니는 것들이 있거든요. 그런 걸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는 호수호수라는 액세서리 브랜드예요. 여기는 뭐 ear cuff부터 반지, 목걸이 이런 주얼리 제품들을 파는 곳인데 약간 우아한 느낌이 드는 그런 브랜드입니다. 가격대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가져와 봤어요. 이 반지 제품이랑 이 ear cuff 제품이에요. 제가 ear cuff는 좀 있는데 금 색깔이 좀 없어가지고 이걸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그리고 반지도 약간 이런 구부려진 듯한 그런 디테일이 있는 반지입니다. 반지부터 착용을 해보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예쁘지 않나요? 되게 엄청 큰 디테일은 없는데 이런 작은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좀 뭔가 우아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우아하고 좀 세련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제가 손이 못생겨서 반지는 잘 안 끼는데 그냥 이거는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가지고 잘 끼고 다닙니다. 커플링이랑 잘 어울리죠? ear cuff는 약간 이렇게 꽈배기 되어 있는 듯한 덩쿨 모양을 하고 있어요. 예쁘지 않나요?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금색깔이 좀 얇아가지고 많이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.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. 이게 착용감도 정말 괜찮아요. 안 낀 것 같아요. 가벼워가지고. 괜찮죠? 저는 금이 막 별로 잘 어울리는 피부 색상이 아닌데 이거는 좀 작고 얇아가지고 이렇게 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예쁘죠? 그리고 두 번째 브랜드는 세콘도라는 브랜드인데 이거를 제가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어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좀 물어보셔가지고 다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이게 레이어드가 된 그런 디테일이 있는 ear cuff입니다. 이거는 처음에 입문하시기 너무 좋은 가격대예요. 만 원대라 정말 좋습니다. 제가 이거를 여러 번 잃어버렸어요. 근데 다시 살 정도로 만족하는 그런 제품이에요. 이런 느낌이에요. 괜찮지 않나요? 좀 ear cuff를 꼈다는 그런 존재감이 있어가지고 아주 잘 착용하고 있습니다. ear cuff를 하나만 하면 좀 심심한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이거는 두 줄이 연결된 그런 디테일이어가지고 좀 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. ear cuff를 두 개씩 막 끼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은 두 개 끼면 좀 솔직히 귀찮잖아요. 그래서 이거 하나 탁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도 한번 보시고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리고 구이디의 ear cuff를 또 가져왔어요. 이게 구이디 ear cuff가 못이 좀 못으로 이렇게 구부려서 만든 듯한 그런 디테일이에요. 근데 이것도 그렇고 전에 시-, 소개시켜드린 호소스도 약간 착용감이 착용한 건가 안 한 건가 착각을 불러일으킬 만큼 가볍고 착용감이 되게 편하단 말이죠. 근데 이 구이디 제품은 좀 아파요. 보시면은 좀 되게 딱딱하고 진짜 못으로 만든 듯한 그런 착용감이거든요. 이거는 오래 못 낄 것 같아요. 약간 이런 느낌, 뭔가 피어싱을 하는 느낌이 딱 들어요. 이거를 하게 되면 여러 개를 좀 다다다다다 레이어드한 그런 느낌입니다. 이거는 진짜 고딕스러운 스타일에 잘 착용하고 다닙니다. 무엇보다 이 구이디 패키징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 패키징 보시면은 가죽으로 패키징이 오거든요. 그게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다음 브랜드는 솔로이스트의 목걸이에요. 엄청 길어요. 거기에 진주가 걸려있는 그런 느낌의 목걸이입니다. 끝에는 이렇게 세 개가 달려있어요. 이거를, 이것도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이렇게 두 번 묶어서 이렇게 그냥 연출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. 두 번째 방법은 목도리를 매듯이 이렇게 반 접어서 한 곳으로 집어넣어요. 그리고 이렇게 좀 만져주면 이런 느낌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쁘죠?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그냥 이렇게 매달아 가지고 이렇게 매듭을 한번 지어서 쏙 그냥 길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매치하는 거죠. 괜찮지 않습니까? 이게 뒤에서 봐도 좀 포인트가 됩니다. 이 진주 덕분에 이런 느낌. 다음으론 꼼데가르송의 벨트예요. 이게 벨트인데 이렇게 꼼데가르송의 로고가 적혀 있어요. 반. 이거를 좀 만들어서 반으로 이렇게 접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로고도 있고. 근데 아직은 사용감이 별로 없어서 뻑뻑해가지고 좀, 좀 불편해요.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. 벨트는 이런 느낌이에요. 앞에는 그냥 평범한 벨트 디테일인데 뒤를 보시면 이렇게 로고가 나옵니다. 이게 숏한 크롭티랑 입으면은 이 디테일이 잘 보여서 매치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이렇게 다 보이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올려서 슬쩍슬쩍 이렇게 슬쩍슬쩍 보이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. 슬쩍 이렇게 슬쩍. 다음은 선글라스인데요. 레이밴입니다. 레이밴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뭐 근본 브랜드죠. 선글라스를 구하신다면 레이밴으로 구하는 거 추천드립니다. 이거는 모델이 이건 것 같은데 이거인 것 같아요. 이게 크기가 좀 커요, 저한테. 그래서 좀 저는 더 작은 사이즈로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것도 뭐 기본 모델이라 이것도 무난합니다. 이런 느낌? 제가 이런 선글라스랑 안경류가 진짜 안 어울려요. 진짜 잘 어울리는 걸 찾기가 힘들단 말이죠. 근데 이거는 무난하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은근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괜찮지 않나요? 멋있는데? 약간 이것도 시크한 것 같아요. 레이밴, 레이밴. 그리고 이게 옆에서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건 호불호를 좀 탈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만족합니다. 좀 더 알이 작았으면 더 잘 어울렸을 텐데 이것도 만족을 하고 착용하고 있어요. 이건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마르지엘라의 벨트 팔찌예요. 이거는 스와치. 이렇게 두 번 엮어서 연출하는 그런 팔찌입니다. 이렇게 두 번 엮어서 벨트처럼 이렇게 끼우는 형식이거든요. 이것도 무난하게 포인트가 돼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벨트 미니어처 느낌도 들어가지고 귀여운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벨트 형식의 마르지엘라의 로고가 있어요. 은은하게. 이거는 그냥 반팔에다가 쿨하게 매치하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팔찌는 나온 지 그렇게 오래 안 된 것 같아가지고 중고 플랫폼에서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도 알림 설정해서 마음에 드셨다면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짧게 액세서리를 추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? 재밌었으면 좋겠네요. 여러분도 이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있으셨다면 참고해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준스탠드업이었습니다.